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의 공세에 계속 밀리자 미국이 징집 연령을 낮춰 병력을 늘리라고 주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현재 점령지에서 전쟁을 멈추자는 켈로그 전 부통령 보좌관을 종전 특사로 지명했습니다. 이윤택 기자입니다.
러시아군은 며칠 동안 전후 최대 규모의 드론 공격을 우크라이나에 퍼부었습니다. 수도 키이우에서 서부 테르노필까지 전국적으로 공격이 가해졌고 중요 인프라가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러시아는 이달에만 런던의 절반 크기에 달하는 지역을 점령하며 진격하고 있습니다. 종전에 대비해 최대한 점령지를 확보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외신들은 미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징집 연령을 낮춰 병력을 대폭 확충할 것을 촉구했다고 전했습니다.
The United States stands with the community of nations in support of Ukraine and the principles of sovereignty and territorial integrity. Our future is at stake. Russia's war threatens our NATO allies, European security, and the fundamental rights enshrined in the U N Charter.
미국은 징집 연령을 이십오 세에서 십팔 세로 낮추길 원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동부전선과 쿠르스크에서 동시에 밀리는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건 병력이라는 겁니다. 우크라이나는 당초 십육만 명을 증원할 계획이었는데 미국은 그 정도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병력은 민방위 장병까지 포함해 백만 명 안팎으로 알려졌습니다.
Нещодавній дозвіл щодо далекобійних ударів по військових об'єктах в Росії допоміг, але тиск на Росію треба підтримувати і збільшувати на різних рівнях, щоб Росія відчувала, що таке війна.
이런 가운데 트럼프 당선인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오가며 종전 문제를 전담할 특사로 키스 켈로그 전 부통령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명했습니다. 전쟁을 조기에 종결하겠다는 행보로 읽힙니다. 로이터는 켈로그 지명자가 전선을 현재 위치에서 동결하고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문제는 협상에서 제외하는 방안을 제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이윤택입니다.